안녕하십니까. 대흥정보 오장원입니다. 노상 프로그램 시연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보시고 있는 페이지는 로그인 페이지입니다. 지금 버전 나타내고 있고요. 지금 등록되어 있는 회원 정보로 로그인 하겠습니다. 지금 회원 정보로 로그인을 하면 주요 기능 6개 그리고 기타 기능 몇 가지 설명드리겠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일단 설정 페이지로 가서 블루투스 기능을 사용하기 위해서 블루투스 연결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블루투스 페이지를 이동을 하고 지금 페어링 리스트 장비 리스트에 있는 블루투스 기기를 선택한 이후 인쇄 페이지를 눌러 테스트 페이지를 출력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눌러서 인쇄, 잠깐만 껐다 켜고, 그 다음에 이렇게 프린터 준비가 마치셨으면 출퇴근 기능은 출근과 퇴근 기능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나왔듯이 출퇴근 시 이게 GPS 정보를 저희 관리 페이지로 넘기게 되는데, 지금 사진 촬영하고 확인 버튼을 누르면 지금 해당 정보가 이제 저희 관리 페이지 쪽으로 가서 GPS 정보와 함께 위치 정보와 함께 어디서 출근했는지 나타나게 나옵니다. 왜 그렇게 되어 있냐면 이제 노상 근무자 같은 경우에는 노상에서 근무하다 보니까 근무자들이 출퇴근을 어디서 하는지 명확하지 않아서 이분들이 제대로 출근을 하셨는지 위치가 제대로 맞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그렇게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입차 설명드리겠습니다. 입차에서는 지금 화면과 보시다시피 미리 등록된 면 개수만큼 화면 네모칸이 생성되게 되어 있습니다. 노상 근무지에는 바닥에 노면에 다 면 번호가 적혀 있기 때문에 해당 면에 맞춰서 입차를 잡기 위해 이렇게 제작되었습니다. 그럼 입차 설명드리겠습니다. 입차는 이제 차량 번호, 이제 사진, 그리고 입차 시간, 주차 예정 시간, 할인 유형, 할증 유형, 선불금, 완납 여부, 행안부 할인, 입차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단은 차량 번호 입력하는 방식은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하나는 수동으로 이런 식으로 수동으로 입력하는 방식, 두 번째는 1번 사진을 이용해서 번호 인식판을 찍어서 저희 번호 인식 서버 쪽으로 넘긴 다음에 차량 번호를 가져오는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2번, 3번 사진 같은 경우에는 차량 번호 인식 같은 화면이 아니라 일단은 전체적인 차량 화면, 차량 사진을 위해서 준비되어 있는 화면입니다. 앞면 촬영, 뒷면 촬영입니다. 다음은 이제 입차 시간인데, 입차 시간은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지금 변경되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주차 예정 시간은 이제 선불금을 위한 기능인데, 주차 예정 시간을 설명하기 드리기 전에 일단 할인 유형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할인 유형이 자동일 때 행안부 비대면 자격 확인 서비스를 통하여 지금 나와 있는 것과 같이 할인을 판독할 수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예정 시간을 입력하게 되면 차량 번호를 받고 예정 시간을 입력하게 되면 얘가 저공해 차량 할인이라고 하고 선불금 맞는 10분에 맞는 금액에 맞춰서 선불금이 들어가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할증 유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행안부 비대면 자격 확인 서비스를 통하여 할증 유형도 물론 자동으로 판독할 수 있지만 일단 지금 클릭해 보시면 이렇게 그 비대면 자격 확인 서비스에서 길이나 폭이 분명히 할증이 아니지만 사람 눈을 볼 때 할증인 차량을 판독하기 위하여 수동으로 선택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물론 할인 코드도 수동으로 선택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이제 할증에서도 이제 자동으로 선택이 가능하지만 이렇게 선택할 수 있고, 그리고 만약에 입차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영수증이 나옵니다. 일단 자동으로 선택하게 되면 일단은 할인 유형이 입차증에는 일반으로 찍히지만 조금 몇 분 지나지 않아서 이런 식으로 저공해 차량으로 변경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출차를 들어가게, 번호를 다시 한번 클릭하게 되면 출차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 이때는 입차 시간, 출차 시간, 출차 시간, 출차 유형, 할인 유형, 할증 유형, 일반 차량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 할인 유형을 선택하게 되면 할인 코드를 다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출차 유형을 클릭하게 되면 일반, 미확인, 거부, 미출차 이런 식으로 네 가지 분류로 되어 있는데, 일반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입주차를 나타내고 있고, 미확인이나 거부, 미출차는 이제 미납 주차를 나타내게 되어 있습니다. 미납 주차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냐면 이제 노상근무자가 이제 카드 결제기를 들고 다니니까 이제 외부다 보니 이게 카드 결제가 오류가 발생하거나 아니면 고객이 뜻하지 않게 지금 현재 그 돈이 없으셔서 나중에 내겠다라고 말씀하실 때 이렇게 미납 주차를 활용해서 출차하게 됩니다. 지금 미확인이라고 하고 출차를 하게 되면 이게 미납 주차가 되고 영수증은 이제 청구서라고 나오면서 이제 가상계좌 번호가 들어가게 나옵니다. 지금 밑에 보시면 은행명이 농협이고 가상계좌 번호가 찍혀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일반 출차를 말씀드릴 텐데, 똑같이 이렇게 입차를 잡고 출차 화면으로 들어가게 되면 일단 일반 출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화면에서 출차 유형을 미확인이나 이런 거 선택하지 않고 일반으로 선택할 때 출차되는 경우를 말합니다. 만약에 출차 버튼을 누르게 되면 또 다시 주차 요금하고 결제될 금액, 그리고 현금을 선택할 건지 신용카드를 선택할 건지 있는데, 지금 현재 신용카드를 누르게 되면 저희가 앱상 연결로 통해서 이제 타사 어플로 넘어가게 되는데, 테스트 기기다 보니까 <laughs> 신용카드가 안 되고, 지금 현금을 클릭하게 되면 아까 청구서와 달리 주차 영수증이 나오고 이 차량이 어떤 할인을 받았고 금액이 어떻고 그리고 담당 근무자 번호가 써있고 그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다음은 미납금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메인 메뉴에서 미납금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미납 리스트라고 이동하게 되는데, 지금 현재 리스트에 나와 있는 것은 해당 주차장에서 미납을 했던 차량들의 리스트입니다. 만약에 지금 아까 전에 저희가 505 0665를 미납 리스트를 넣었기 때문에 한번 클릭해다 보면 이제 해당 미납 정보가 뜨게 되는데, 주차장명, 미납 유형, 그리고 입차시간, 출차시간, 요금 이런 식으로 뜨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미납도 똑같이 수납을 누르게 되면 현금으로 수납할 건지 신용카드로 수납할 건지 그렇게 고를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똑같이 현금으로 수납을 하게 되면 아까의 주차 영수증과 똑같이 입차시간, 출차시간, 주차시간, 그리고 주차 요금이 나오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월정기권 설명드리겠습니다. 월 정기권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리스트에 나와 있는 건 현재 배정된 정기권 차량 번호들입니다. 지금 12태 1234, 1234 이런 식으로 테스트 데이터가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 신규 등록을 누르게 되시면 이제 해당 신청 일자랑 이용 구분, 이용기간, 할인 유형, 이용요금 등을 선택해서 입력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만약에 입력을 해보면 해당 월 정기권을 등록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아까 전에 정기권 수납한 게 정기권을 수납을 하게 되면 똑같이 정기권 영수증이 이렇게 발행해서 나오게 됩니다. 지금 현재 리스트에서 나오지 않는 이유는 지금 현재 신규 등록한 정기권이 다음 달로 들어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클릭해보면 다음 달에 저희가 등록한 정기권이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밑에 있는 기간 연장 버튼을 누르게 되면 지금 현재 이용기간이 11월 달 걸 눌렀는데 12월 달 걸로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거든요. 그걸 기간 연장을 누르게 되면 똑같이 11월 달 기간 연장하는 걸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클릭해서 보면 이 번호가 12월 달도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도를 두고 정기권 영수증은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나오고 시작일자, 종료일자가 12월 달로 바뀌어 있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영수증 메뉴를 말씀드릴 텐데요. 영수증 메뉴는 맨 밑단에 왼쪽 부분에 영수증이라는 버튼 클릭하시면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기능은 시간주차, 미납금, 월정기권, 영업일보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시간주차인 경우에 눌러보시면 오늘 입차했던 차량 그리고 출차했던 차량들을 영수증을 재발행을 할 수 있습니다. 클릭해서 재발행을 하게 되면 오늘 출차 요금 수납한 차량이 똑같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미납 청구서도 재발행에 누르게 되면 똑같이 가상계좌 번호 찍혀서 나오는 미납 영수증을 뽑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미납금입니다. 미납금은 오늘 미납 수납 내역을 지금 표시하고 있고요. 지금 하나 클릭해서 영수증 뽑아보면 똑같이 9분의 미납 출차라고 나오면서 수납된 내역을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 메뉴는 월정기권인데, 월정기권을 누르게 되면 오늘 수납한 내역이 이렇게 쭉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가 아까 전에 12월 달로 기간 연장한 데이터를 클릭하게 되면 다시 한번 해당 정보를 인쇄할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은 마감 기능 말씀드리겠습니다. 마감을 하기 전에 지금 영수증 옆에 미납 등록 옆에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이제 현재 지금 오늘 작업했던 내역들이 쭉 나오게 됩니다. 미납 건수, 미납 금액, 미납 징수금, 현금 받았던 내역들을 마감하기 전에 근무자가 자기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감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업무 마감하겠습니까? 뜨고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마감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전에 나왔던 내용이 지금 마감 화면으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일단 마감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영수증 밑에 옆에 있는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지금 현재 근무자가 마감하는 정보를 볼 수가 있고, 그리고 이 볼 수 있는 정보를 마감 버튼을 클릭해서 마감을 하시겠습니다를 입력을 하게 되면 저희 주차 통합 서버 쪽에 이 아까 전에 봤었던 데이터가 주차 통합 서버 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주차 통합 서버 쪽으로 넘어가게 되면 이 마감 데이터를 가지고 저희가 주차 통합 서버에서 통계나 아니면 여러 그쪽에서 카드사 데이터와 비교를 해서 지금 현재 통합 서버에 들어가 있는 정보랑 여기 있는 정보가 맞는지 확인하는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금액이 안 맞으면 그쪽 저희가 PG사 홈페이지를 통해서 카드 정보를 확인해서 이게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수증에서 영업일부로 들어가서 해당 날짜를 클릭하면 오늘 마감했던 내역을 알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인쇄를 버튼 누르면 해당 정보를 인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마감까지 마무리를 하게 되면 다시 한번 출퇴근을 누르셔서 퇴근 버튼을 누르고 사진을 찍게 되면 출근과 똑같이 GPS 정보가 저희 주차 통합 서버로 넘어가면서 이 사람이 어디서 퇴근했고 언제 퇴근했는지 표시가 되게 됩니다. 저희 공영주차장 옆에 톱니바퀴를 누르게 되면 설정 페이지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설정 페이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설정 페이지에는 지금 세 가지 기능이 있고, 번호조회 주차, 번호 주차, 주차 요금 설정, 그리고 블루투스, 이렇게 세 가지 기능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번호조회 주차인 경우에는 행사나 이벤트 때, 노외 주차장에서 행사나 이벤트 때 노상근무자가 파견을 나가서 여러 차량들을 빠르게 출차시키기 위해서 있는 기능입니다. 위에 있는 100원, 200원, 300원, 100원, 200원, 3000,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뭐라고 설명했는지 기억도 안 나네요. <laughs> 번호조회 주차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번호조회 주차는 노상 근무자가 노외에 따른 이벤트나 다른 행사 같은 것이 있을 때 파견 나가서 이제 해당 차량 번호를 검색하여 지금 나와 있는 정보를 클릭하여 번호조회 출차를 빠르게 시킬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요금 설정을 가보시면 아까 전에 등록되어 있던 100원, 200원, 3000원이 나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삭제를 누르고 350원을 추가를 만약에 하게 되면 이쪽에서 350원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블루투스 화면은 지금 현재 있는 페어링된 리스트와 검색된 장비 리스트가 나옵니다. 검색 버튼을 누르면 지금 현재 페어링 장비 리스트에 없는 것들이 블루투스 검색하는 리스트로 나오게 됩니다. 만약 클릭하게 돼서 페어링 리스트로 가게 되면 이쪽으로 하나 클릭하게 되면 기기 연결이 완료되었습니다 뜨고, 만약에 인쇄 버튼을 클릭하게 되면 프린터에서 테스트 메시지가 인쇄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상 노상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